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얼마 전 유명한 정치평론가 옌충꺼우는 페이스북에 지난해는 대혼란의 한 해였다. 특히 중국은 전무후무한 대혼란이었다. 올해를 내다보면 중국은 더욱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나는 작년을 대표할 단어를 선택한다면 혼란이라는 단어를 선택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옌충꺼우는 사회가 혼란스러운 것은 결코 좋은 일이 아니며 나라가 태평하고 국민이 안정되면 사회가 질서정연하게 조정되고 인심이 편안해질 것이라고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사회 대란이란 민심 불안, 정권 불안을 의미하며 이런 관점에서 혼란이 나쁜 것만은 아니다. 혼란 속에 변화가 있고 혼란 속에 기회와 희망이 생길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중공은 항상 안정을 강조해왔지만 안정은 중국인을 속이고 억압하는 가장 큰 구실이라며 중공 독재의 상태에 안착하는 것은 중공에는 꿈이지만 중국에는 악몽이다. 중공 독재의 안정을 깨야만 중국이 활로가 있고 중국 인민에게 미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옌충꺼우는 혼란은 어느 정도 고통을 줄 수 있지만 중공 통치하에는 고통이 끝나지 않을 것이라며 심화하는 고통과 비교할 때 장기적인 고통은 단기적인 고통보다 좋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중국의 혼란의 고통은 전 국민의 행복, 새로운 안정을 향해 필요한 고통이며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혼란은 합리적이며 더욱이 혼란과 분란은 인위적인 것이 아닙니다. 혼란은 사회의 객관적인 발전을 위해서는 불가피한 일입니다. 혼란을 원하지 않는다면 변화는 없을 것이라고 말하며 독재자는 여전히 악행을 저지르고 인민은 도탄에 빠질 것이며 혼란은 지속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